탄젠트 x가 2를 만족시키는 x 값을 알파 베타, 탄젠트 x가 2분의 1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을 각각 감마 델타라고 하는데 그때 요거 구하라고 하는 거야. 요 관계는 되게 간단해. 여기 알파랑 베타는 파이 거리가 파이 차이거든. 그러다 보니까 이 베타라고 하는 거는 알파 플러스 파이로 표현해 줄 수 있고 마찬가지야. 여기 있는 감마와 델타도 동일한 관계야. 그래서 얘 표현해 보면 얘는 감마 플러스 파이가 된다라고 구할 수 있어. 자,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대로 해볼게. 코사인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했는데 얘는 이렇게 바꿔서 표현해 줄 수 있고 플러스 감마에 자, 마이너스 델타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감마 마이너스 파이로 바꿔 적을 수 있겠지. 그럼 코사인에서 얘네 지워질 것이고 마이너스 2파이 나오게 될 거야. 자, 코사인 안에서는 음수는 의미 없는 거 알고 있지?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코사인 2파이 값은 우리가 계산해 봤을 때 이렇게 되는 지점, 바로 이 지점이 2파이가 되는 지점이니까 이 값이 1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.